안녕하세요, 하늘이에요. <laughs> 이번에 제가 조금, 조금이나마 화제가 조금 됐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인기가요 뮤직뱅크 음악중심 리뷰! 와, 저는 엄청 일반인이고 그리고 그냥 모델인 사람인데요. 제가 어떻게 어떻게 좋은 기회에 어? 뮤직비디오도 찍게 되고, 그런 다음에 앨범 자켓 사진에도 참여하게 되고, 그런 다음에 조금 삼 일만 특별 출연으로 인기가요 음악중심 뮤직뱅크에 이렇게 초, 초대를 받게 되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도 아직도 심장이 막 두근거리는데 모니터링을 제대로 이렇게 본 적이 없거든요. 맨날 아, 보기, 보기 싫은데 어떻게 보지? 막 이러면서 이렇게 모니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모니터링을 하면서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나 썰을 조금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계기가 됐냐 이거 질문하신 분들이 되게 많, 많았는데요. 어, 우선은 저랑 앤씨아 씨랑 같은 그 미용실 샵에 다니거든요. 그래서 몇 번 정도 본 적이 있고, 그리고 서로 그 같은 디자이너 쌤한테 받기 때문에 머리 해주는 선생님한테 회사한테 연락이 와서 그 선생님이 저한테 물어보셔서 어, 미팅해볼 의향이 있냐. 그래서 저는 그때 뮤직비디오 얘기만 들었기 때문에 우선 오케이를 하고 미팅을 갖게 됐어요. 근데 어, 뮤직비디오랑 자켓에 저희 하늘하늘 이미지 중에 이 이미지가 있거든요. 되게 이것 때문에 연락이 되게 많이 왔어요. 뮤직비디오는 제가 조금 찍어본 적이 있어요. 어, 한 번, 한 번 찍어본 적이 있어요. 아, 갈라나, 갈라나였거든요. 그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음. 앨범 재킷에도 제가 예전에 한번 참여를 한 적이 있어요. 스탠딩 에그님 앨범 자켓 사진인데요. 거기에 또 한번 실린 적이 있어서, 그래서 당연히 뭐 내가 원래 하던 일이니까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뮤직비디오 촬영은 진짜 재밌었어요. 굉장히 칭찬도 많이 받고 굉장히 좀 잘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아, 그리고 그 앤씨아 씨가 진짜로 엄청 잘 챙겨주셔서 전 처음에 아, 연예인이니까 어, 좀, 어, 그, 나랑 좀 벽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막 진짜 조그만, 아, 저랑 키가 저보다 커요. <laughs> 아, 근데 그냥 이미지가 되게 귀엽고 앙증맞고 진짜 그런 친동생이 있었으면, 아, 이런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진짜 귀여운데 체력도 엄청 강해요. 저는 마지막에 아 막 이러면서 제 뮤직비디오 메이킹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아, 너무 힘들어 이러고 있는데 앤씨아 씨는 끝날 때까지도 막 아, 이 정도면 안 힘든 거예요. 원래는 막 일 박 이 일로 촬영을 하는데요. 원래 뮤직비디오를.
나는 항상 뮤직비디오나 아니면 뭐 음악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예능에서밖에 못 봤으니까 이렇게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앨범을 하나 내는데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많은 시간들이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알게 됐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뮤직비디오가 나왔는데 어, 막상 되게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 잘 나왔나 봐요. 그 대표, 거기 대표님이 보시기에. 그래서 대표님이 저한테 조심스럽게 혹시 우리 가수 앤씨아 분이랑 이렇게 동반 출연으로 갈 수 있느냐. 어, 되게 내 인생에 과연 인기가요 그런 케이비에스 그런 데를 출연하고 이럴 기회가 있을까 하다가 되게 뜻깊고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출연을 결심을 했는데요. 이 노래가 진짜로 얼마나 음, 그 음악 프로그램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았느냐면 계속 잠을 사 일 동안 열 시간도 못 잤어요. 거의 두 시간 자고 차에서 잠깐 자고 계속 연습하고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럼 제가 맨 처음에 출연했던 뮤직뱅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 우선은 그냥 플레이를 하면서 같이 보도록 합시다.
달달한 한마디는 빛의 속도로 거친 세상 쓰린 상처 나를 위로해.
근데 이게 싱크가 안 맞아가지고 저도 진짜 당황했거든요. 이게 사전 녹화였는데도 불구하고.
너로 인한 좋은 기분이
아, 어떡해. 진짜 못한다. 내가 봐도 이게 한번 부르면서 처음에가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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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나로 힘을 내요. 그리워해요. 이런 날 어떻게 어떻게 나를 읽어주세요. Yeah. 부드러운 그 목소리로 음, 정독해주세요. Yeah. 한잔 한잔 뚱뚱 천천히 때론 빨리 잊고 싶을 때도 그럴 때도 있지만 때론 크게 잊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런 건 싫어요.
아! 이때 축척된 거 보이세요?
그런 건 싫어요. 날 안아줘요.
아, 이렇게 제 부분이 끝났는데요. 어때요? 진짜 못했죠? 이게 처음에 뚜르르르르 뚜 이러면서 띵 하고 달달한 <laughs> 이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시작점을 막 이렇게 표정 연기를 막 하면서 있는데 저 나름대로요.
그걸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부터 이렇게 한번 딱 틀려버리니까 머릿속에 갑자기 삐 이러면서 하얘지고, 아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그러면 달달한 이 한마디는 빛의 속도로 이러면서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끝났는지도 모르겠고. 짠! 오늘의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샵 가서 헤어를 받고 그런 다음에 오늘도 한번 열심히 립싱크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데일리 룩이에요. 음악 중심인가? 아무튼 그게 갈 거랍니다. 머리도 예쁘게 했어요. 어때요? 아, 빨리 연습을 해야겠어. 아니 한마디는 빛의 속도로 거친 세상 쓰린 상처 나를 위로해. 어, 음악 중심인데요. 이것도 역시 이렇게 같은 옷을 입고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립싱크를 하고 그런 다음에 앤씨아 씨가 뒤에서 노래를 하는, 하다가 등장하는 이런 영상이었는데요. 저는 거의 아홉 마디 정도인데 제가 이렇게 떨린 적이 처음이에요. 그런 다음에 어, 이날은 근데 좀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예쁘게는. 여기가 되게 넓게 나온다. 이 재율이도 진짜 착한데.
달달한 네 한마디는 빛의 속도로 거친 세상 쓰린 상처 나를 위로해. 너로 인한 좋은 기운이 입술에 감도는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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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나로 힘을 내요.
이게 카메라를 딱 빨간불이 바뀌니까 이걸 찾느라고 눈알을 되게 많이 굴리는 것 같아요.
그리워해요. 이런 날 어떻게 어떻게 나를 읽어주세요.
그리고 그 전날에 제가 립싱크가 계속 그 제가 박치다 보니까 늦으니까 이제 조금 이렇게 위로 들었어요, 마이크를.
부드러운 그 목소리로
그래서 이날은 굉장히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이날 아주 잘했던 것 같아요.
정독해주세요.
이날 이거 연습만 진짜 제 부분만 한 백 번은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진짜로.
Yeah. 앉아 앉아 꽁꽁 천천히 때론 빨리 읽고 싶을 때도 그럴 때도 있지만 때론 크게 읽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런 건 싫어요. 그런 건 싫어요. 날 안아줘요.
어, 이날은 아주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이날은 솔직히 조금 만족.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날이었던 인기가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안녕하세요.
제가 이틀 동안 제가 혼자 메이크업을 하다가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너무 힘들고 귀찮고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서 그냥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따가 달라진 저의 모습을 공개할게요. 그때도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아, 처음에 너무 너무 이상해. 특별 출연 하늘.
달달한 네 한마디는 빛의 속도로 거친 세상 쓰린 상처 나를 위로해.
되게 진짜 엄청 뻣뻣해 보인다. 완전 이러고.
좋은 기운이 입술에 감도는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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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나로 힘을 내요.
이, 이것도 앤씨아 씨가 저 선물해줬어요. 자기가 직접 그린 돌고래예요.
그리워해요. 이런 날 어떻게 어떻게 나를 읽어주세요. Yeah.
아, 너무 귀엽다, 앤씨아.
그 목소리로
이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이날이 진짜 제일 예쁘다고 그랬는데.
정독해주세요.
어때요, 여러분? 제 흑역사? 아니에요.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저 정말 좋은 추억이고 저는 엄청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남들이 뭐라고 해도. 안녕. 삼 일 동안 네. 뭐지? 음악방송이 끝났어요. 그런데 오늘 선물 엄청 받았어요. 짠, 씨디. 이건, 이건 에이프릴. 음, 라임뮤지스 사인 씨디. 이건 우주소녀의 사인 씨디. 이렇게. 그래서 조금 조금 썰을 풀어드리자면, 첫날 했던 게, 아, 뮤직뱅크인데 뮤직뱅크는 그 출근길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그 전날 그 매니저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하늘씨 다음 뮤직뱅크는 출근길이 있으니 옷을 예쁘게 입고 와주세요. 이렇게 연락이 오, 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출근길이 뭐지? 이러고 나는 그냥 뭔가 이렇게 뭐 기자 사진인 줄 알았는데 갔는데 막 팬분들이 우선은 막 몇백 명이 있으시고, 그런 다음에 그 카메라 드신 분들이 막 한 거의 막 몇십 명이 있으시고 막 여기서 애쉬 애쉬 여기 왼쪽부터 갈게요 하면 왼쪽 보고 이렇게 찍은 기사사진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너무너무 진짜로 뭔가 음, 아이돌 체험하기 삼 일? 이런 삼 일 체험하기 이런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뮤직뱅크 때 거의 모든 가수들을 그때 출연하신 가수분들을 다 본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제가 느낀 점은 이렇게 봤잖아요. 저는 실물로 그 같은 날 이렇게 실물로 보고 방송에 나왔는데 실물은 진짜 말랐어요. 엄청. 얼굴이 진짜 조그만하고 막 얼굴은 근데 티비랑은 비슷한 것 같은데 몸이 진짜 말랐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떠니까 옆에서 앤씨아 씨가 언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러면서 엄청 친절하게 다 알려줬어요. 카메라 이렇게 볼 때도 이렇게 하고 보면 되게 자연스럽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제 남자친구 마니가 같이 갔는데 진짜 좋아 죽더라고요. <laughs> 나인뮤지스 분들한테 부탁해가지고 남자친구는 같이 사진 하나 찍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사진이 어떤 거냐면 이겁니다. 이걸 보면은 아 진짜 얼마나 좋아하고 그랬는지 근데 너무 귀여웠어요. 근데 막 자기가 사진 찍어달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제가 부탁했어요. 오빠가 오늘 새벽부터 나와서 이렇게 하루 종일 도와줬는데 혹시 나인뮤지스 분들이랑 한 번만 사진 찍게 해, 해주시면 안 되냐고 해서 그래서 한, 한 몇 분이 그룹, 그룹 중에 몇 분이 오셔가지고 막 어, 하늘씨 너무 팬이에요 이러면서 아, 저 진짜 단골이에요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되게, 되게 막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단골이다, 인스타 잘 보고 있다, 어, 막 팬이다, 저한테 뭐 오히려 그렇게 말을 해주시니까 어, 되게, 되게 다들 착하고 너무 정이 많은 아이돌 분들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다들 저 새내기 초보, 왕초보인 저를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언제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겠어요. 나중에 이 얘기는 두고두고 유튜브에 저장해놨다가 우리 손자랑 우리, 어, 손자 며느리랑 그런 다음에 내 아들, 딸이랑 그런 다음에 어, 시어머니, 시아버지랑 다 보여줄 거예요. 제 각오로 남길 거라고요. <laughs> 아무튼 되게 뜻깊은 하루였고 제가 뜬금없이 나와서 되게 당황했던 분들도 많을 텐데요. 고작 삼 일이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그리고 앤씨아 노래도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마지막은 제 노래로 마무리를 할게요. <laughs> 제 하늘이 부릅니다. 앤씨아의 읽어주세요. 네, 여러분 구독도 많이 해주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구독해주세요. 달달한 네 한마디는 빛의 속도로 거친 세상 쓰린 상처 나를 위로해. 너로 인한 좋은 기운이 입술을 감도는 슈가 슈가 슈. 너 하나로 힘을 내요. 그리워해요. 이런 날 어떻게 어떻게 나를 읽어주세요. 예, 부드러운 그 목소리로 음, 정독해주세요. 예, 한자 한자 꽁꽁 천천히 천천히 때론 빨리 읽고 싶을 때도 그럴 때도 있지만 때론 크게 읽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런 건 싫어요. 그런 건 싫어요. 날 안아줘요.